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점심 식사 맛있게들 하셨나요? 오늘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의 수요예측 결과가 생각보다 빨리 발표가 돼서 기다리다가 잠든 일 없이 영상을 바로 만들 수 있었어요. 네, 회사 전망은 괜찮은데 공모주로서는 조금 아쉬웠던 종목이었죠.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같이 보시죠. 우선 경쟁률은 천백삼십사 점 삼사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기관은 천이백이십오 곳이 참여했고요. 아주 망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좋지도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평균 경쟁률 미만이에요. 넘어가서 가격 분포표를 보시면 가격 미제시 포함해서 밴드 상단 만 칠천사백 원 이상을 제시한 비율이 구십팔 점 일구 퍼센트고요. 상단을 초과해서 제시한 비율은 오십이 점 오칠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초과 비율은 뭐 그리 높지는 않았어요. 밴드 하단 미만을 제시한 기관도 마흔일곱 개나 있었고요. 수량 기준으로는 일 점 육삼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공모가에 대한 기관들의 의견도 조금 엇갈렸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또 어떻게 보면 가격을 높게 제시해서까지 무조건 이 공모주를 받을 만큼은 아니었다라고 판단한 걸 수도 있겠죠. 네, 아무튼 분포표도 조금 아쉬운 결과인데 그럼에도 당연히 상단 이상을 제시한 비율이 백 퍼센트에 가까웠으니까 상단의 결정이 됐습니다. 만 칠천사백 원. 그래서 총 공모 규모는 이백사십팔억 원, 예상 시가총액은 약 천이백사십칠억 원 규모가 되겠고요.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이십오 퍼센트 기준 삼십오만 육천이백오십 주로 확정이 됐습니다. 상장일은 시월 이십팔일 체크하시고요. 청약은 삼성증권에서 가능합니다. 넘어가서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보시면 신청 수량 기준 사 점 삼팔 퍼센트네요. 네, 낮은 편에 속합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죠. 의무보유 확약을 약속하면서까지 이 공모주를 받고 싶지는 않다. 그리고 받는다면 단기간에 팔아서 이렇게 치고 빠지고 싶다. 네, 이것도 보면 좋지 않은 결과입니다. 그나마 운용사에서 적극적인 참여를 한 것이고요. 나머지는 신청 건수가 거의 없고요. 해외 기관 투자자는 전멸입니다. 네, 다음 상장 직후의 유통가능 비율이 사십구 점 사육 퍼센트예요. 게다가 기존 주주의 비율이 또 이십구 점 오팔 퍼센트나 됐죠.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면 단점으로 꼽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큰 위험 요소예요. 확약 비율마저 낮으니까요. 더 이상 기대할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일 개월 뒤에 추가로 유통 가능한 기관 투자자의 물량 십팔 점 팔구 퍼센트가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 다시 한번 글로 정리를 하시고요.
어, 아무래도 친환경 반도체 공정장비 시장의 후발주자였잖아요. 그래서 현재 국내 점유율이 굉장히 낮다는 부분, 그리고 유통 물량이 많다는 거, 일 개월 뒤에 또 추가로 풀릴 수 있는 물량도 십팔 점 팔구 퍼센트가 더 있다는 거, 어, 그리고 공모가는 제 개인적으로는 상단 기준의 퍼가 십사 점 일칠 배가 된다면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유니셈보다도 고평가된 상황이라 비싸다고 봤어요. 그래서 굳이 공모주로서 접근할 필요성을 못 느끼기는 했는데 기관도 비슷한 생각이지 않았을까 싶고요. 저는 그냥 시장에서 적정 가격이 오면 그때 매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참여를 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도 다시 체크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일정에 따라서 전략을 정리하자면, 자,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의 비례 청약을 하시면 그 자금은 리파인의 비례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리파인의 비례 청약을 다 하면 그 자금은 엔켐의 비례 청약에 쓸 수가 없고요. 그래서 우선 아이패밀리 에스씨보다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의 결과가 훨씬 좋기는 한데 그렇다고 딱히 좋다고 말할 수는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내일 리파인의 수요예측 결과까지 확인하고요. 지앤비보다 리파인의 결과가 좋다면 리파인의 균등, 엔켐의 비례 청약 혹은 리파인과 엔켐의 비례자금을 나눠서 청약하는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리파인의 수요예측 결과가 지앤비보다 별로라고 하면 지앤비의 비례를 참여하면 그 자금은 엔켐 청약에 그대로 다 쓸 수가 있으니까요. 비례까지 다 청약을 하거나 그냥 균등만 참여해보거나 그리고 엔켐의 총 자금을 다 쓰는 식으로 또 요렇게 전략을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내일 리파인의 수요예측 결과까지 보고 최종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전략의 전제는 엔켐의 수요예측 결과가 가장 좋다라는 것이 전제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그나마 엔켐이 가장 좋은 결과를 보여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장담은 할 수 없다는 거 <laughs> 네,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간단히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빨리 다음 주 종목들 분석을 준비해 봐야겠네요. 날이 추우니까 자꾸 움츠려들게 되는데요. 스트레칭 조금 자주 해주시면서 상쾌한 월요일 시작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